어, 오늘 처음으로 어, 나레이션 형식으로 녹화된 화면을 가지고 제가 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육 다시 삼 소득세 신고 실무에 이제 회사 등록하는 모습입니다. 음, 화면 되게 빨리 입력하고 있네요. 저런 식으로 이제 처음에 K랩을 열고 육 다시 삼 장이라고 이름을 넣고 개인이라고 등록해야 되겠죠. 개인으로 등록해서 회계연도는 제일 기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뜨고요. 사업자 등록번호 없기 때문에 패스, 대표자 명에는 어, 이름을 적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 이름 적으시면 되겠죠? 이름 적고 거주자. 저기 있는 일 번부터 지금까지 적어 놓은 저 자료만 있으면 돼요. 어, 굳이 더 입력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가상적으로 우리가 일단 K랩에 저렇게 회사를 어, 입력을 합니다. 어, 저 부분만 일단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종료 버튼을 누르시고 회사 코드, 아까 저는 구구구팔로 진입을 해서 음, 들어가시면 저렇게 화면이 뜨게 됩니다. 지금 복식장부로 기록하는 첫 번째, 두 번째인 K랩을 열고 회사 등록을 했어요. 개인 회사로. 이번에는 삼 번 일반 전표를 기입합니다. 일반 전표는 어느 날짜에도 상관없는데 어, 저는 일단 음, 일월 일일자로 어, 모두 다 집어넣습니다. 어, 일반 전표 입력을 클릭하신 후 일월 일일로 진입을 하죠. 음, 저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렇게 하고 구분은 처음에 이제 육천만 원은 넣는 것은 이제 강의 매출이라는 계정 과목을 만들어도 되고 뭐 안 만들어도 되고, 그러나 만드는 게 조금 더 깔끔하다 싶으니 음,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에 가서 어, 일단은 어, 매출 하나 등록하는 겁니다. 음, 저기를 클릭합니다. 저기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왼쪽에 보면 이제 매출이라는 사백 번대를 클릭하면 오른쪽이 매출로 메이드가 되고요. 어, 저기 사용자 설정 계정 과목 아무 때나 넣고 이름을 강의 매출로 바꿉니다. 꼭 저기 아래에 있는 성격 부분 있죠? 어, 성격 부분에 일 번이라고 등록해주지 않으면 나중에 에러 떠요. 그리고 제일 하단에 표준 재무제표 부분에 클릭을 해서 기타 해도 될 것 같지만 서비스 수입으로 하죠. 서비스 수입을 해가지고 음, 저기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서비스 수입하면 나중에 이제 표준 재무 상태표에는 어, 표준 손익계산서에는 어, 저기 있는 서비스 수입으로 잡히게 됩니다.
강의 매출 육천만 원 잡을 때는 입금이라고 하고 바로 입력하죠. 강의 매출. 금액은 육천만 원. 현재 또 문제에서 주어진 나머지는 전부 다 비용이니까 출금으로 등록을 하고요. 어, 출금으로 해서 모든 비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음, 거기에 지금 제시된 부분이 일단은 세금과 공과 부분, 접대비도 있었죠. 접대비도 있었고, 음, 차량 운반구가 있었죠. 차량 운반구는 지금 이제 삼천만 원이라고 넣고 나서 엔터를 치면 화면에 하나 떠요. 그 화면은 이제 고정자산 등록하는 부분인데, 어, 임의로 승용차라고 하고, 법이 바뀌어가지고 이천십육 년 이후 자산에 대해서는, 자동차에 대해서는 정액법으로 하도록 돼 있어요. 저기 이 번으로 정액법으로 넣으셔야 되고, 내용연수는 어, 오 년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입력이 이제 지금 오로 수정하겠죠. 오로 수정하고 경비는 팔백 번대인 어, 판매비와 관리비로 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이렇게 간편 등록했다 하더라도 자동으로 안 뜨기 때문에 나중에 어, 고정자산 등록 부분에 가서 오를 한 번 더 입력하는 작업은 해줘야 돼요. 일단 나머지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유지비 잡아주시고, 화면이 잘린 것 같지? 맞죠? 지금 뭐, 뭐 저런 식으로 일단 다 입력하시면 됩니다. 차량 유지비, 소모품비, 보험료, 차량 유지비, 뭐 잡급, 마지막 이런 글로는 잡급으로 입력하시면 되겠죠. 저렇게 일단 일월 일일자로 모두 다 입력을 했습니다. 저렇게 입력하고 나서 그러면 이제 현재 어, 모든 거래사항을 일월 일일 일반 투표에 입력을 했고요. 차량 운반구 이제 고정자산 등록 부분을 한번 보세요. 저 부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메인 화면 하단에 보면 고정사, 고정자산 등록이라고 있죠. 저기를 클릭하고 어, 이공팔 차량 운반구로 진입을 합니다. 어, 우리가 입력한 데이터가 그대로 있는데 어, 십이 번에 십삼 번에 회사 계상액 부분이 지금 계산이 안 되어 있죠. 저기가. 그래서 저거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오를 다시 입력하는 겁니다. 저기를 클릭한 후 오 엔터. 그냥 오 엔터. 엔터만 하시면 안 되고 오 엔터로 하면 어, 저렇게 육백만 원이라고 자동 계산한 결과가 나오게 돼요. 저기는 또 팔백 번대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이 작업을 해야 결산 자료 입력에서 자동으로 불러와줘요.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오하고 엔터 치셔야 돼요. 그냥 엔터 치시면 안 되고 오를 한 번 더 하고 엔터 합니다. 이번에는 결산자료 입력 갈게요. 음, 저기 결산자료 입력이라고 보이시죠? 음, 저기 클릭해서 엔터, 엔터 이렇게 진입하면 됩니다.
엔터, 엔터. 그냥 확인 누르시고, 음, 상단에 보시면 감가상각이라고 있죠? 어, 저기를 클릭하게 되면 하단에 차량 운반구 칸에 육백만 원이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지는 것이 보입니다. 꼭 이때 이후에는 뭘 해야 되죠? 어, 전표 추가라는 걸 해야 되는데 제가 화면을 바로 닫았네요. 다시 들어가고 있죠? 음. 우측 하단에 보면 결산 후 금액이 이제 삼천육백육십이만 원인지 저거 확인하시고, 어, 결산 후에 육백만 원이 차감된 거죠. 그 다음, 어, 전표 추가 yes 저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어, 일반 전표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들어가 보시면, 어, 자동 결산되어 들어온 것이 확인됩니다. 음, 끝났죠? 음, 손익계산서에 가서 어, 여기서, 어, 십이월로 하고 추가라는 작업을 한번 해줘야 돼요. 그러면 손익계정으로 전부 다 마감이 되어서 합계잔액시산표가 정리가 되죠. 음, 보이시죠? 일반 전표에, 어, 열두 건을 추가되었다. 음, 이때 돼서 제가 이제 화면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음, 선이 좀 짧아서 저, 저기까지밖에 안 됩니다. 음, 네, 저렇고. 어, 다음 이제 전표 추가를 했는데 또, 또 하네요. 일반 전표 가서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이제 확인 한번 해보시면 저렇게 쭉 들어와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손익계정으로 다 잡았다가 다시 그 손익계정을 자본금으로, 어, 다 보내버리는 작업을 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본금의 금액이 삼천육십이만 원어치가, 어, 증가된 것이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어, 마무리되었고요. 육 번까지 마무리되었고, 이제 칠 번부터 표준손익, 표준재무, 표준합산 내용을 수기로 옮겨 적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나눠드렸던 그 종이에 하나씩 보시면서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저 표준 재무제표에 대해서는 현재 있는 곳에서 바로 입력을 해도 상관이 없고요. 어, 또는 저기 개인 조정에 가서 찾아서 입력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무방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페이지가 지금 어디 있냐면, 음, 좀 더 돌아가야 되죠. 칠십구 페이지. 아마 칠십구 페이지 또는 뭐 팔십 페이지 정도 언저리 있을 겁니다. 표준 합계 잔액시산표에 가가지고 하는데, 어, 저기에 화면에 있는 합계 잔액시산표를 클릭한 후, 어, 십이월 삼십일일로 세팅하시고 상단에 표준용일 눌러도 되고, 개인 조정에 가서 좌측 하단에 있는, 어, 표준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합계잔액시산표, 원가명세서는 현재 자료가 없으니까 입력할 필요가 없고요. 전부 다, 어, 불러오기하고 저장 버튼 한 번씩 누릅니다. 음, 요 데이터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어, 저장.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장을 합니다.
저장하면 사실은 이 이상까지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제가 조금 더 진행을 해봤어요. <clears throat> 홈택스에는 여기까지만 다루 있으면 됩니다. 홈택스에는 여기까지만 있으면 되는데 어, 내가 저기 보이는 조정 후 수익 금액 명세서와 조정계산서를 작성을 조금 더 화면으로 구현화시켰죠. 지금 서식에는 조정계산서가 지금 먼저 페이지가 나와 있는데 실제 작성은 총수익금액 조정명세서부터 작성을 하셔야 돼요. 쟤를 클릭하고 음, 에프포가 이제 매출조회입니다. 그래서 매출조회를 어, 클릭한 후 아니면 단축키로 에프포 누르시면 되고요. 어, 선택해주고 육천만 원 잡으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제 여기까지 하시고 어, 종료, 저장이 하시겠습니까? 하면 되고요. 두 번째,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에서는 금방 했던 자료를 불러오기가 되고 어, 업종 코드도 한번 넣어봤죠. 업종 코드도 구사공구공삼 거기에 이제 얘는 지금 우측 하단에 보면 이제 빨간색이 보이는데요. 빨간색인 육천만 원을 없애기 위해서 저기 십삼 번 총수익 금액 조정에 가서 강제로 넣었습니다. 보통 일반 과세자들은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이 뜨기 때문에 저기랑 차이를 보시면 되는데 어, 지금 현재 학원 강사는 부가세 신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전액 다 십삼 번 어, 증가 항목에 가서 입력을 했습니다. 과목은 그냥 강의라고 했고 어, 금액은 육천만 원 넣으면 우측 상단에 있는 빨간색이 어, 사라져 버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인쇄 화면을 한번 살짝 보는 거죠. 어, 인쇄 화면을 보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페이지 서식지에 이런 지금 종이를 제가 프린터를 해드렸죠. 이거 그대로 금액을 옮겨 적으시면 됩니다. 음, 제가 지금 앉아있는 자세가 되게 건방지게 앉아있네요. 어, 이날 제가 조금 상태가 좋지 않았죠? 어, 자영예술가 등 이렇게 되어 있죠. 예, 프린터는 제가 이거 고쳤어요. 고쳤고 여러분들 지금 현재 프린터에는 제가 저기 협회단체라고 되어 있죠. 쟤를 자영예술가 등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다음 과정부터는 제가 저렇게 고치도록 음, 해놨습니다. 저렇게 하시면 되죠. 음. 사실은 엄청 길어요. 구사공구공삼이라는 업태 자체가 엄청 길어요. 아마 홈택스로 출력을 하게 되면 더 많은 글자가 나올 겁니다. 저기도 사실은 미래에 관련된 것을 예견하는 그런 서식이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으로 하는 것이 맞겠죠. 음, 저렇게 어, 차후소부터는 저렇게 고치도록 해놨어요. 물론 이번 오월 지나고 나면 이천이십일 년으로 제가 바꿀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옆에 가서 조정계산서를 클릭하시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불러오기를 바로 합니다.
음, Yes. 그러면 이제 삼천육십이만 원이 들어왔고요. 저기 소득 구분에는 사십 번, 대리 구분에는 일. 기장, 이. 신고, 자기조정. 기장은 이제 회계 사무실에 기장을 맡긴 경우, 이 번 신고는 신고 대리만 맡긴 경우, 삼 번 자기조정은 내가 스스로 한 경우, 어, 다 그룹에서는 일억 오천 이하인 자는 삼 번으로 선택이 가능해요. 그래서 대리 구분은 삼 번으로 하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지금 현재 우리가 서식지가 있기 때문에 뭐 인쇄 화면으로 좀 보시면 되겠죠. 음, 지금 불러오기 했는데, 음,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완성된 거예요. 얘가 지금 현재 완성된 화면이고, 저기서 이제 인쇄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서식지랑 동일하게 어, 되어 있는 것이 보여집니다. 여기 있는 적혀 있는 대로 적으시면 되고, 사실은 위에 상호라는 것은 틀렸죠. 나는 학원 강사이기 때문에 상호는 없는 게 맞아요. 상호는 없는 게 맞고 나머지는 저렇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날 어, 전날에 제가 과음으로 인하여 정신이 약간 오락가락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상당히 음, 수업은 잘 한 것 같습니다. 음, 티에이라고 지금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무조정이라는 건데, 음, Tax Adjustment, 발음이 안 좋습니다. Adjustment 이렇게 해야 되나요? 어쨌든 세무조정 티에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저기도 세무조정이죠. 티에이라고 쓰면 됩니다. 오케이. 음. 음. 적금액 세 가지는 통상적으로 세무조정이 없다라고 하면 저렇게 바로 다이렉트로 적으시면 되겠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계획했던 절차를 한번 보죠. 원래는 저기까지 갈 필요는 없어요. 어, 일단은 우리 절차가 어, 그렇죠. 지금 이제 세무 홈택스에 들어가서 어, 이제 첫 화면 세팅하는 거 어, 하는 겁니다. 일단은 로그인을 하시고 종합소득세로 들어가죠. 로그인 안 하면 저렇게 첫 화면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간편 인증 로그인. 자, 이 부분은 잠시 제가 어, 뭐 어쨌든 카카오톡으로 하시면 돼요. 제 주민등록번호가 공개가 되기 때문에 요 화면은 조금은 인증 완료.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래요. 인증 완료했습니다. 주민등록번호 부분 때문에 화면을 잠시 조정 좀 했습니다. 어, 일반 신고서에 기한 후 신고로 가야 되겠죠? 두 번째에 있는 어, 기한 후 신고로 가면 됩니다. 음, 좀 뭔가 재밌나 봅니다. 웃고 난리 났어요. 일단은 일반 신고서 음, 기한 후 신고 가시면 되죠. 어, 저렇게 가면 됩니다. 기한 후 신고 가서 어, 귀속연도는 이천십구 년도로 세팅을 하셔야 되고, 납세자 번호를 조회 안 누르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되는 일이 발생됩니다. 저는 지금 납세자 번호 할 수 없는 상황이고, 그냥 부동산 임대업 외의 사업소득에서 육이공구공 팔일구사삼 조회 누르시고, 어, 위에, 위에는 지금 저 부분이 복식부, 아, 간편장부 대상자로 가야 되죠. 근데 지금 제가 잘못 눌렸어요. 어, 복식부기 의무자가 아니라 간편장부 대상자로 가야 됩니다. 어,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간편장부 대상자로 가서 하단에 내려와서 다시 간편장부 대상자의 자기조정으로 갑니다. 저기 있는 거 잠깐 설명해 드리면, 자기조정은 다 그룹 입장에서 일억 오천 이내인 사람들은 자기조정, 일억 오천 이상인 사람들은 외부조정, 어, 다 그룹에서 오억 이상인 사람은 성실신고 확인을 선택해야 됩니다. 일단은 현재는 내가 스스로 복식부기를 하고 내가 조정하는 형태를 띄었기 때문에 선택은 자기조정으로 선택을 하고 가시면 돼요. 음, 지금 열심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기조정, 외부조정, 성실신고 확인. 자, 저렇게 하여튼 우리는 자기조정을 선택을 하고 진입을 합니다. 음, 저렇게 하면 되겠죠. 음, 저, 제 화면은 더 이상 진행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하실 때는 저기, 저기까지 어, 일단 세팅을 하시고 어, 접근하시면 돼요. 어, 화면만 지금 찍고 제가 나레이션 형식으로 이렇게 동영상 찍는 거는 어, 최초의 시도입니다. 어, 강의실에 제가 마이크를 놔두지 않아 가지고 음, 녹화본만 지금 들고 와서 어, 지금 이렇게 제자리에 앉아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화면을 보고 이렇게 나레이션 형식으로 수업하는 것도 꽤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어, 두 번 촬영하는 그런 느낌도 드네요. 그래요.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혹시 내용이 좀 부족하신 분은 어, 돌려서 볼 수 있도록 음, 촬영본이니까 그렇게 돌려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